여기는 만덕지맥의 주봉인 만덕봉입니다. 해발고도 천삼십삼 미터로서 백두대간의 두리봉에서 뻗어나온 산줄기가 저기 원래 동해 정동진까지 이어지는 만덕지맥입니다. 그 중에 주봉인 만덕봉에 올랐습니다. 천 미터 봉을 찾아서 참 여러 군데를 가고 있습니다. 예, 만덕봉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자 보시면 저렇게 뭐가 있습니다. 뭐가 있을까요? 자, 한번 가볼까요? 만덕봉입니다. 만덕지맥의 주봉입니다. 또 하나의 천 미터 봉으로 올랐습니다. 재밌습니다. 아, 뭐 방송 중계탑인 것 같군요. 아, 통신 중계탑입니다. 자, 이게 만덕봉 정상입니다.